자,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이제 38번까지 친환경 문제까지 했습니다. 자, 제가 이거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미리 좀 풀어보셨나요? 정답을 찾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39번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거 한가위, 설날 뭐 이렇게 계절, 또 여기 보면 역사에 관련된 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뭐 유네스코 유산 이런 거 나오는데요. 뭐 이건 시험 문제에 꼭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만 문제는 비슷하죠. 그 정답도 같은 거지만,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험장에서 푸실 때는 보면 좀 다르죠. 조금씩. 정답은 같은데 이제 그런 문제 형태가. 그래서 이런 거를 자꾸 풀어보시면 네, 시험 보시는데 네, 큰 도움이 되리라고 네, 저는 생각합니다. 자, 39번. 명절 관련 설명이 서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입니까? 한가위 추석이죠. 그렇죠? 1년 동안 농사에 감사한다. 네, 맞는 말이죠. 그렇죠? 이거 외국에서는, 서양에서는 이제 추수감사절이라 그러죠. 이 농사에 감사할 때. 설날, 연날리기, 제기차기. 요거는 뭐 동양에서는 거의 비슷해요. 예. 동양 문화에서. 예. 자, 요거 맞는 말이고요. 겨울에 하는 거. 부럼. 1년 동안 부럼을 먹으면 피부병이 생기지 않는다고 믿는다. 자, 부럼이 뭐예요? 호두, 땅콩, 또 뭐가 있죠? 호두, 땅콩, 밤 이런 거, 딱딱한 거. 응? 맞는 거예요. 그럼 이게 4번이 틀렸네요. 4번이 왜 틀렸을까요? 팥죽, 동지에 먹는 것으로 검은색이 나쁜 것을 쫓는다고 믿어요. 팥죽이 검은색인가요? 검은색? 빨간색도 아니죠? 네, 검은색이 아니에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팥죽 한번 볼게요. 자, 팥죽. 자, 팥죽. 자, 명절에 먹는 음식. 자, 이건 이제 떡국. 한식날 먹는 거, 단오날 먹는 거, 추석날 먹는 거, 한가위, 정월 대보름 여기 그렇죠? 여기 부럼, 잣, 밤, 호두, 땅콩 이런 거 있고요. 동지 여기 팥죽 여기 있네요. 검은색이 아니고 붉은색이에요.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볼까요? 팥죽을 여기서 팥죽을 좀 더 자, 팥죽 정확하게 나왔죠? 여기 보면 동짓날에 찹쌀 새알심이라 그래요. 이거를요. 액을 맞고 잡기를 쫓는다고 하여 대문에도 뿌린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팥이 이렇게 정확하게 말하면 뭐 자주색이죠. 뭐 자주색. 그렇죠? 근데 이제 붉은색 이렇게 말하죠. 네. 자, 그래서 이거는 4번이고요. 자, 40번. 계절의 절기와 관련된 것 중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춘분, 낮과 밤의 길이가 같다. 하지, 낮의 길이가 가장 긴 날이다. 동지, 밤의 길이가 가장 긴 날이다. 추분, 낮과 밤의 길이가 불규칙한 날이다. 춘, 하, 추, 동. 뭐냐면 춘, 봄, 여름, 여기 가을, 겨울, 춘하, 추동이라 그러잖아요. 뭐 물론 이제 네, 이건 이제 절기인데 한국의 이제 동양 쪽에 계신 분들은 이거 금방 무슨 말인지 아시는데, 글쎄요, 동양 다 그 이외의 나라에서 오신 분들은 아마 이게 좀 헷갈리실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볼까요? 절기 한번 볼까요? 자, 한국의 절기, 여기 제가 이제 다 자료를 만들어 놨거든요. 여러분들이 왜냐 한번 이렇게 보시면 이게 시험에 한번 나오고 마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한번 딱 이렇게 보시면 앞으로 어떤 문제가 이런 문제 비슷한 게 나오면 바로바로 이해가 빠르죠. 춘분, 낮이 길어지는 지기 시작하는 시기. 그래서 밤과 낮의 길이가 거의 같아요. 3월 달에 있어요. 하지, 낮이 가장 긴 시기. 추분, 9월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한자어죠. 이게 춘, 봄, 여름, 하, 가을, 추. 그렇죠? 밤이 길어지는 시기, 밤과 낮의 길이가 같아요. 근데 이제 춘분에는 거의 같지만 이게 빛 굴절 현상 때문에 낮의 길이가 약간 더 길다고는 해요. 예. 동지, 밤이 1년 중 가장 긴 시기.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빨간색 말고는 잘 사용하지 않아요. 한국 사람들이 잘 또 알지 관심이 없어 해요. 네. 자, 이 중에 뭐 하나 찾는다면 뭐 청명 뭐 이 정도, 농사 준비할 때. 네. 자, 그래서 정답은 옳지 않은 것은 4번이에요. 불규칙한 게 아니고 여기 1번하고 4번은 같아요. 밤과 낮의 길이가 같아요. 같아요. 네. 자, 41번. 조선시대 문화유산이 아닌 것은? 종묘.
이거는 이제 유교 행사예요. 조선시대 맞아요. 예? 종묘. 영릉. 영릉은 세종대왕의 능이에요. 세종대왕이 거기 묻혀 있어요. 백록담, 한라산 꼭대기에 있는 그 분화구, 그 담수예요. 어? 수원화성, 수원에 있는 성이에요. 조선시대. 백록담도 조선시대에 있었어요. 그러나 백록담은 문화유산은 아니에요. 그럼 무슨 유산이냐? 보겠습니다. 백록담이 무슨 유산인지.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세계유산, 세계유산. 여기서 보면 세계유산, 아, 여기 있네요. 세계유산 여기 있네요. 세계유산. 세계유산은, 아, 뭐죠? 이 제주도에 있는 거, 이게 이제 뭐죠? 이게 성산 일출봉이고요. 아까 그거는 세계유산은 아니네요. 그냥 자연유산이네요. 그러면 인류 무형유산은 이거예요. 아까 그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아리랑, 또 김장문화, 또 종묘, 그렇죠? 이게 그런 게 다, 택견, 뭐 판소리, 여기 강강술래, 여기 다 있어요. 그래서 그 종묘 하나만 좀 이렇게 보시면은, 종묘 하나만 볼게요. 대표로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자, 종묘 제례악 여기서 보면은, 이 사진이 좀 더 화려한 걸 볼까요? 종묘 여기서 보면은, 자, 여기서 보면은 종묘가 뭐냐면 조선의 그 역대 왕들하고 왕비, 에? 신주, 유교사당, 신주를 모신다 여기요. 다시 신주예요, 그렇죠? 모시고 여기 이렇게 이거 행사할 때 그 서울에 있는 거니까 한번 가보시면은 재미있죠. 예? 예. 자, 이렇게 종묘, 조선시대, 조선왕조, 조선시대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유네스코 유산이 아닌 것은, 이거는 41번은 3번이고요. 갑자기 이거 설명하다가 이걸 내려갔네, 제가. 뭐, <laughs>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이 아닌 것은 판소리 맞고요. 자, 아리랑 맞고요. 불국사 아니고요. 김장문화 막 금방 보셨죠? 여기 인류 무형유산 금방 설명드렸어요. 이거 설명하면서 같이 설명해 버렸네요. 불국사는요, 인류 무형유산이 아니고 건축유산이에요. 건축, 건물. 응? 판소리 아리랑 김장은 사람이 하는 거고, 응? 이거 사람이 두 개는 이제 노래 종류잖아요. 응? 요거는 이제 사람이 직접 그 만드는 행동, 그런 기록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이 그래서 인류, 사람의 무형, 유형, 무형, 유형, 불국사는 유형, 보이는 거, 무형은 보이지는 않아요. 예. 자, 그 다음에 정답은 3번이에요. 그렇죠? 불국사. 신라 불국사예요. 그리고 경주에 있는 거예요. 경주. 그렇죠? 경주의 불국사. 불국사는 뭐 다 아시잖아요. 그렇죠? 불국사. 불국사는 뭐 하도 많이, 이건 뭐, 기록유산이 아니니까 여기 아니네. 불국사. 이게 뭐, 저도 이게 많이 해놔가지고 금방금방 빨리 못 찾아요. 예. 그, 불국사, 경주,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다. 그렇죠? 불국사, 여기 이게 불국사예요. 그렇죠? 불국사 안에 이런 탑이 있고요. 아, 이거 뭐, 이 돈, 옛날 10원짜리 돈 여기 있는 다보탑. 요도 탑이, 요거, 다보, 아, 이 석가탑이구나. 요게 다보탑이고요. 예, 여기 이제 다보탑이네요. 네. 자, 그러면 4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48번까지는 이런 이제 객관식 문제입니다. 그 짧은 문제들. 전자제품을 사면 주는, 제공하는 보증서에 없는 내용. 모델명. 그렇죠. 뭐, 예를 들어 냉장고를 사면 냉장고 뭐 K 번호 몇몇몇몇 A 뭐 이렇게 당연히 있어. 없으면 안 되죠. 보증기간 언제까지, 예? 돈 안 내고 고칠 수 있는지, 구입기간 언제 샀는지, 보증 내용 뭐는 무료가 되고 뭐는 뭐가 안 되고, 자동차 사도 그렇잖아요. 뭐 바퀴는 뭐 언제까지, 뭐 엔진은 언제까지, 뭐 그렇잖아요. 부분마다 그 망가지는 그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가 틀렸는데요. 뭐가 틀렸을까요? 보증서에 없는 기간. 이게 아니죠. 구입 기간이 아니고 구입 날짜죠. 날짜. 그렇죠? 날짜. 날짜. 그렇죠? 날짜가 있어야 언제부터 시작해서 보증 기간이 정해지죠. 보증 기간이나. 그렇죠? 날짜가 없으면 언제부터 시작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에요. 기간이 아니에요. 날짜, 구입 날짜. 기간은 없어요. 자, 집의 종류와 관련된 것은 집의 종류.
임대, 전세, 월세, 빌라. 여러분 이거 구분이 되세요? 이거? 임대는 뭐예요? 빌려주는 거잖아요. 뭐 빌려주거나 내가 돈을 주고 살거나. 전세, 월세 많이 이거 다 아시는 거고, 빌라는 뭐예요? 빌라. 빌라는 집의 종류예요. <laughs> 그러니까 4번이에요. 이거는 임대, 전세, 월세는 뭐냐면 집을 구할 때 그런 용어죠. 그렇죠? 집의 종류가 아니고, 예? 집을 구하는 종류지 집의 종류는 아니에요. 집의 종류는 빌라, 아파트, 뭐 단독주택 이런 게 뭐 원룸 그런 게 집의 종류예요. 그래서 4번 이건 집의 종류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네. 자, 헷갈리죠? 바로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오니까 <laughs> 잘 기억하세요. 네. 자, 제가 뭐 벌써 이거 지금 사전평가를 지금 8차까지 만들잖아요. 계속 만들어도 계속 다른 문제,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른 문제를 계속 이렇게 만들어내야, 왜냐면 그 법무부에서 시험 문제 만들 때도요, 같은 문제로 같은 내용으로 다른 문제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저도 그렇게 하는 거죠. 그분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를 미리 추측해서 이렇게 막 만들어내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취업에 관련된 겁니다. 취업 면접 시 면접관 질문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치 성향, 지원한 이유, 하고 싶은 일, 입사를 위해 준비한 일. 글쎄요. 정치 성향은 이제 뭐냐면 이런 거 있잖아요. 정치 성향. 당신, 아니 뭐 당신이라고 하진 않겠죠. 지금 누구누구 씨는 보수예요, 진보예요, 이런 말 하잖아요. 자기가 보수라고 생각해요, 진보라고 생각해요, 이런 거. 그렇죠? 그러면 왜, 뭐 예를 들어서 보수예요, 그러면 왜 보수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질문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 지원한 이유는 왜 우리 회사에 지원했어요? 우리 회사에 뭘 보고 지원했어요? 돈 보고 지원했어요? 아니면 미래를 보고 지원했어요? 이런 거 물어본단 말이에요. 하고 싶은 일. 우리 회사에서 와서 뭘 하고 싶어요? 뭐 경리부? 아니면 뭐 영업? 뭐 이런 거. 그러면 또 입사를 위해서 뭘 준비했어요? 뭐 외국어를 공부했어요? 아니면 뭐 내가 하고 싶은 일 쪽의 일을 더 전문적으로 준비했어요? 뭐 이런 걸 물어본단 말이에요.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1번입니다. 1번.
그 옛날에는요, 뭐 집에 재산도 물어보고 막 그랬어요. 부모님 직업도 물어보고 뭐 이러는데 지금 그런 거 물어보면 안 되죠. 왜냐면 그건 이제 그 정치 성향 뭐 진보냐 보수냐 그거는 이제 만약에 왜 뭐 보수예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그건 정치 차별 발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 회사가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넣으면 그 회사는 벌금을 내야 돼요. 경고를 받거나 안 돼요. 지금은 안 돼요. 응? 그래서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거는 다 맞아요. 2번, 3번, 4번. 이거는 물을 수는 있지만 그 회사가 문제가 되죠. 지금은. 네. 정치 성향 그 차별 발언을 하면 안 돼요. 또 외모가 뭐 왜 그렇게 너무 건강해요? 뭐 이렇게 뭐 이런 것도 하면 외모 그런 걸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46번. 출산 장려 정책과 관련이 먼 것은 무엇입니까? 아, 이거 지금 떨어져야 되는데. 출산 휴가, 육아휴직, 다자녀 혜택, 노령연금 지급. 출산 장려 정책은 뭐예요? 애를 많이 낳으라고. 애를 낳으면 국가에서 도와주겠다고. 국가에서 뭐 연금도 주고 뭐. 그래서 아기 낳으면 출산 휴가를 주잖아요. 그렇죠? 그거 맞는 거예요. 그렇죠? 육아휴직? 맞아요. 다자녀 혜택? 맞아요. 노령연금은 아니에요. 이거는 65세 이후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관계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4번이에요. 자, 그 다음 47번. 장례식장에서 하면 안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명복을 빈다. 조문을 한다. 화촉 점화를 한다. 분향 또는 헌화를 한다. 이상한 거 있죠? 지난 시간에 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은 바로 찾아내요. 지난 시간에. 불 피우는 건 맞아요. 그건 이거죠. 분향, 헌화. 꽃 주거나 분향. 거기에 그 뭐죠? 그 꽃고 이렇게 불을 붙이고 하잖아요. 그렇죠? 3번이죠. 화촉 점화. 이게 아니죠. 이거는. 화촉은 뭐냐면 결혼식 할 때 하는 거죠. 볼까요? 뭔지. 자, 볼게요. 자, 화촉을 밝히다 그렇잖아요. 그 결혼식 할 때, 예.
부모님들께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보면 이게 화촉 점화예요. 그렇죠? 결혼식 할 때 불을 붙이는 요게, 하면서 이게 화촉을 지금 이게 좀 시래기인가? 그건 진짜 갑자기 잊어버렸네요. 네. 하여튼간 이게 불 붙이는 게 여기다가 그렇죠? 불 화촉 점화예요. 네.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자, 48번. 한국인의 특별한 생일에 대한 내용으로 어울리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백일잔치에는 가족들과 여행을 떠난다. 돌잔치를 통하여 아기의 미래를 점친다. 회갑연을 통해 건강과 장수를 기원한다. 고희연은 70번째 생일을 축하하며 기뻐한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혹시 이런 단어 백일잔치하고 돌잔치는 무슨 말인지 아시잖아요. 회갑까지인데 고희? 이거 뭐지? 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단어를 모르면은 백일 가족여행 요즘엔 그렇게 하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예. 자, 고희 한번 볼까요? 고희는 한번. 자, 그래서 고희연. 자, 고희연을 볼게요. 고희연. 그 요새 연자가요. 그 파티한다는 뜻이에요. 뭐 연회. 예? 그 회갑연도 한자어죠. 보면은. 자, 이게 좀 늦게 나오는데 여기 있네요. 고희연, 환갑잔치는 환갑연이라 같은 말이에요. 고희연, 칠순잔치, 70번째 생일을 축하하고 기뻐함 여기 있어요. 그렇죠? 환갑잔치는 60번째 생일을 축하하고 건강과 장수를 기원함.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은 이건 맞아요. 이건 맞아요. 이건 맞아요. 그럼 1번이 틀린 거예요. 왜? 아기가 100일인데 아기를 데리고 어디 여행을 떠나요? 그런 분들이 있긴 있겠지만 일반적인 건 아니죠. 그렇죠? 어울리지 않는 거죠. 아기가 100일인데 만약에 가을, 겨울에 추울 때 어디 가요? 여름에 더운데 땀 뻘뻘 흘리고 어딜 가요? 그렇죠? 100일 잔치에는 여행 떠나는 경우는 아주 아주 특별한 일 아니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48번까지는 됐고요. 자, 그러니까 제가 그 지금 8차, 이게 지금 사전평가, 혹시 이 8개 제가 만든 문제를 다 풀어보신 분이 계시나요? 다 보셨다면 아마 책 안 보셔도 아마 합격하실 거요. 왜냐면 그 안에 문제가 다 있는 거죠. 더 이상 나올 수가 없죠. 네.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 사전평가에서 어려운 문제가 중심 생각 푸는 문제하고 이거 지금 주관식 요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좀 어려워요. 두 문제가 49번, 50번이 두 개가 좀 어려워요. 아까 제가 뭐 8차까지 이거 다 풀어보셨나요? 질문 드렸죠? 그건 여기에 있습니다. www.kiip.kr. 자, 여기 들어가시면 회원가입 안 해도 그냥 다 볼 수 있어요. 그거는. 그 뭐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시험 문제는 다 그냥 볼 수 있어요. 시험 문제는 다 그냥 회원가입 필요 없어요. 그냥 막 눌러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주관식. 라민과 이시아나 씨가 대화가 있어요. 불고기 좀 더 시킬까요? 이시아나, 아니요. 더 뭐뭐뭐뭐 배가 불러요. 더 주세요는 아니겠죠? 그럼 나가서 차 마실래요? 여기서 뭐 싫다는 뜻 같아요. 더 싫어요. 뭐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정답을. 네. 그래요? 차값은 제가 낼게요. 그러니까 라민 씨가 불고기 값을 내고 이시아나 씨가 이제 차값을 내는데 이시아나 씨가 아니요. 더 시킬까요? 아니요. 그러면 더, 이게 더가 없으면 아니요. 그만 먹을래요. 라고 그러면 되는데 이 더 때문에 그만 먹을래요가 어울리지 않아요. 그러면 더 어떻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죠? 더 어떻게 어떻게 하지 마세요. 정답을 보겠습니다. 정답은, 자, 문이 열립니다. 자, 문이 열립니다. 자, 음악이 나와야 되는데 음악이 안 나오네요. 열렸습니다. 자, 더 시키지 마세요. 더 주문하지 마세요. 그렇죠? 이게 이제 정답이고요. 또 이제 부분 점수는 이제 여기 뭐 한 1점이라도, 이게 2.5점인데 1점이라도 받으려면 더 이제 됐어요. 더 이제 충분해. 이게 어울리지 않죠. 더하고 이제가 더 이제 이건 안 돼요. 이거는 돼요. 더 시키지 마세요. 더 주문하지 마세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점수, 이 말도 뜻은 통하지만 정답으로는 부족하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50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우리 가족은 휴일마다 주말 농장에 갑니다. 주말 농장은 서울과 가까운 시골에 있어서 자동차로 1시간쯤 걸립니다. 주말 농장에 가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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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에게 자연에 대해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말 농장에서 채소도 키우고 맑은 공기도 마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자, 좋은 이야기예요. 네. 자, 그러면 주말 농장에 가면 여기 이제 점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제가 점을 안 찍었네요. 이제 여기 습니다로 끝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돼야 되는데요. 아이들에게 자연에 대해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자연을 잘 모른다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 주말 농장에서 채소도 키우고 맑은 공기도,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지금 이 아이들은 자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채소도 키워보지 않았고 맑은 공기도 마시지 못했어요. 그럼 거기가 어디예요? 도시잖아요. 도시. 도시, 그렇죠? 그럼 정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도시가 나와야 돼. 도시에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런 걸 해볼 수가 없어요. 그렇죠? 아, 이거는 추측하기 어려운데요. 이 문제는. 자, 정답. 자, 음악이 나오세요. 음악. 음악이 안 나오네. 음악이 멋있게 나와야 되는데. 자, 도시에서 자라는 아이들에게, 그렇죠? 도시에서 태어난 아이들에게, 그렇죠? 주말 농장에 가면 도시에서 자라는 아이들에게 자연에 대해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도시에 있는 아이들은, 네, 그런 걸 모르죠. 뭐 쌀, 그걸 벼를 갖다 뭐 쌀나무 뭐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우리가 벼라고 하진 않고 쌀나무라고 그러지도, 벼라고 하지 쌀나무라고 하지 않잖아요. 안 가봤으니까. 예? 뭐 이제 도시에서 생활하는 아이들에게, 그렇죠? 이렇게 부분 점수, 시골에 처음 가보는 아이들에게, 자, 이렇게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제가 이제 이게 좀 달라요. 50번하고 49번. 어떤 분이 시험에서 이렇게 나왔다는 분도 있고 또 이렇게 시험에서 나왔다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하나씩 만들었습니다. 저는 요즘에 이렇게 다 이렇게 바뀐 줄 알았어요, 이걸로요. 근데 또 이렇게도 나온다고 해서 할 수 없이 하나씩 하나씩 만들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구술 시험 문제를 만들어서, 네, 또 구술 시험하면 또 제가 만드는 문제가 거의 시험에 100%는 아니지만 항상 제가 만든 구술 시험을 보시면은 거의 25점 만점에 20점은 다 받으시죠. 자, 그거는 이제 여기 가시면 잔뜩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구술 시험. 여기를 보시면 여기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한 70개 있을 거예요. 구술 시험 자료만 여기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그동안 시험 보신 우리 그 분들이 그 설명, 알려주신 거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정답 풀이해 놓은 거 여기 보면 61개가 있네요. 61개. 이 정도면은요, 네, 충분히 합격하고도 남습니다. 구술 시험은. 네. 어쨌든 또 새로운 제가 구술 시험 만들어서 다 여러분들이 합격하시도록 계속 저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